안녕하세요, 맹빈입니다. 제가 오늘 나연이를 만나러 가는 거랑 애들이랑 노는 거랑 그리고 연습을 하는 거랑까지 총 세 가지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저번 영상과 제가 오늘 조금 달라진 점이 있지 않나요? 학교를 가야 하는데 학교를 가려면은 염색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단발로 자르고 돌아왔습니다. 나연이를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김나연씨.
뭐야? 아니 카메라가 있는 건 알았는데 그렇게 대놓고 이러고 있을 줄 몰랐지.
이게 카메라요? <laughs>
아니 아니. 명빈아.
확대했어?
어, 두둑 보여주고 있었어.
여러분, 제 오뎅입니다.
네, 명빈이 컨디션이 좋다고 해요.
네.
지하철에서 레벨을 만나서.
아, 지하철 탔는데 옆분이 레벨업 레드벨벳 팬, 팬카페 보고 계신 거예요. 아.
부평 도착.
예. 했잖아! 다시.
응, 나연아 편집 화이팅!
가자!
저, 저기요. 혹시 뭐 하시는 분이세요?
저 무술하는 사람이에요.
아, 무슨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네? 이를 갈고 닦는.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근데 지하상가도 그냥 지상의 상가들도 다 아직 문을 안 열어서 먹을 데도 없고 그래서 맥도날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명빈의 밥줄입니다.
김나연이 쏘는? <laughs> 감사합니다, 나연, 나연님. 오늘의 저희 메뉴.
치킨 스낵 랩 그리고 콜라랑 콜라 하나랑 베이컨 에그 맥머핀 시켰어요. 아직 아무, 아무것도 열지 않았고 할 것도 없고 연습은 두 시여가지고
진짜 할 거 없어, 진짜. 그리고 이제 문 열면은 친구 수면 바지도 사줘야 되고.
뭐 있나 혹시 아주 나를 부려먹다니.
음식이 나왔습니다.
탄산 작아요. 크기, 크기가 얼마 안 돼요. 얘도 크기 줄었어 솔직히. 스낵랩 이렇게 생겼어. 에그 베이컨 맥머핀.
맥머핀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뭐가 뭔지 모르겠지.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그러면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시 부평 지하상가에 왔습니다. 가볼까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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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바지.
갑시다.
난 수면 잠옷을 제치고 다이소 먼저 갑시다. 고 해줘요 빨리. 고! <laughs> 다이소! 네, 저희 다이소 가서 필요한 것도 사고 그리고 수면 바지도 샀어요. 이제 저희 인천시청역 가서 연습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짠!
저희 인천시청에서 도착하고 연습 조금 하다가 배가 고파져서 김밥천국에 순두부찌개 먹으러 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김천에 가겠습니다. 네, 김천에 지금 다 와갑니다.
김밥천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된장찌개랑 순두부찌개를 시켰어요.
밥을 먹어야 해요.
한국인은 밥심이니까. <laughs>
바퀴벌레 제거. 출장 왔습니다. 바퀴벌레 제거 왔어요.
연습이 끝났으니
구월동 갑시다.
골동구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 어, 어떻게 가? 야, 야 우리 어떻게 가? 자철 타자 춥다.
그러면은 이따가 구월동을 간 다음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두끼에 왔습니다. 먹고 올게요. 저희는 지금 PC방에 왔는데 저는 할 게임이 없고 김나연은 지금 서든을 하고 있어요. 저기 옆에 있는 저 남정네 둘은 김나연이랑 같이 <laughs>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아이씨.
닉네임 뭐야?
게임 할 게 없어서 네이버 웹툰 보다가 카메라를 켜봤어요. 애들이 너무 서든을 열심히 해서 <laughs> 제가 낄 틈이 없네요. 저는 지금 레드벨벳 배드 보이 뮤비를 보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너무 이뻐. 어떡해.
오늘 한 것도 방송이니?
노래 부르세요.
첫 번째 남도훈 아닌가요?
영민이 월요일날 만나요. 죽일까요? 아야!